안녕하세요. 한통호 로빈입니다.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기초적인 부분인데요. 그 토지 시세 보실 때 또 시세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또 궁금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우선 토지 시세 보실 때 첫 번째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게 국토부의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파트, 연리, 다가구 다 있죠. 토지를 누르신 다음에 2022년도 여기 보시면 경기도 화성시, 제가 지금 이제 요즘 송산도 계속 꾸준히 보고 있는데요. 화성시 송산, 송산그린시티 있는 쪽이죠. 그래서 새솔동이라든가 송산면 이렇게 해서 검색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매매한 게 거래가가 나와요. 근데 이제 국토부에서 하는 거는 조금 구체적으로 보기가 엄청 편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GRE, 계획관리지역, 면적, 거래금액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지도로 표현이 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좀 불편한 점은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 또 국토부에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밸류맵이라고 있습니다. 밸류맵이라고 이게 토지 건물 보는 사이트입니다. 이게 이제 2018년부터 나온 사이트인데 감정평가사 분이 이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밸류맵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확대하셔서 매물 부동산 거래를 하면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보시면은 유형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목도 지정할 수 있고, 용도 지역, 그다음 가격, 그다음 거래 연도, 그다음 규모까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네요. 고정리 651, 2억 2천, 그리고 평당 가격이 2020년 12월 120만원, 130만원이네요. 평당 130만원에 거래됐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거래 연도를 조절해가지고 이제 몇 년도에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토지 보실 때 가격 보기가 매우 용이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실 수 있는 사이트는 이제 땅야라고 있습니다. 땅야라고 있는데, 땅야도 똑같이 이제 시세 보는 사이트인데 요거의 좀 특징은 좀 지분거래가 많이 나와 있어요. 지분거래 하면은 또 이제 기획부동산을 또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그러실 텐데, 여기도 이제 여기 송산역이 있고 여기 고정리입니다. 고정리 이렇게 확대하면은 요 16평, 여기 이게 필지로는 이렇게 작은 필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16평, 17평 이런 거는 거의 이제 지분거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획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300, 360, 320 거래가 많이 된 게 이것도 연도별로 확인할 수 있고, <clears throat> 지목 용도, 아까 말씀드린 거래 연도, 그다음 가격대 그래서 요거대로 면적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땅야라는 사이트도 한번 비교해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디스코라고 있습니다. 디스코는 은근 쓰시는 분이 이제 많이 계신데, 디스코도 이제 똑같이 이제 지도랑 지형, 뭐 지적 다 보실 수 있고, 뭐 거리나 면적 측정할 수 있고요. 그냥 평이랑 제곱미터 바꿀 수 있고, 필터에서 상업용 건물이나 토지냐, 공장이냐, 뭐 아파트나 요것도 체크해가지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디스코 특징은 동네 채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동네 이렇게 계시는 분들과 이제 채팅을 하실 수 있게 이런 시스템이 지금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뭐 국토부 실거래가 요건 조금 <laughs> 보기가 조금 불편하고, 뭐 밸류맵, 땅야, 디스코 요거 세 개만 이제 확인을 하시면은 뭐 인근의 뭐 토지 시세 확인하시는데 지장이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고, 또 다음에 기회 되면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